육십팔 년을 기다렸잖아요.
아버지, 나의 아버지. 태어나 처음으로 아버지를 불러봅니다.
삼팔선을 해냈다.
동생이 그리울 때마다 불렀던 누이의 노래가 통곡으로 바뀝니다.
우리 언니야. 언니 사랑해, 언니.
보고 싶었던 우리 언니. 엄마 닮은 언니의 얼굴을 만져봅니다. 칠십여 년 만에 만난 우리는 가족입니다. 태풍 솔릭의 북상 소식으로 긴장된 오후. 제이십일 차 이산가족 상봉행사를 하루 앞두고 강원도 속초에 사람들이 모여듭니다. 북에서 상봉을 신청한 남측 가족 삼백이십육 명입니다.
나한테 형님 형님하고 따라다니고 이런 거, 음식 같은 거 나눠 먹던 거 이런 거, 근데 그거 다 어렸을 때 거니까 뭐 그냥 막 눈물이 쏟아지죠. 뭐 지금도 눈물이 자꾸 나는데요 뭐.
사전 등록처 한쪽에서는 가족 사진 촬영이 한창인데요.
더 웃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상봉의 최고령인 강정옥 할머니 얼굴에 고운 미소가 떠오릅니다.
예, 보고 싶은 동생 마음에 기쁘십니다.
이 사진은 두 개의 액자로 만들어져 남북의 가족들이 나눠 갖게 됩니다. 오병임 할머니는 남쪽에서 살고 있는 가족들의 사진을 모아 앨범을 만들었습니다.
여기는 저 이제 저하고 이제 집사람, 요거는 이제 한 사십 대 정도.
소식이 와서 어떻게 좋은지 반가워요.
아무래도 이제 그 칠십사 년 전에 저 헤어졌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라든가 이걸 그쪽에서 전혀 잘 모르실 것 같아가지고 가서 이제 드리면은 그래도 외삼촌께서 이걸 보시고 마음이 얼마나 좋으실까 하고서. 어.
거친 비바람을 뚫고 금강산 이산가족 면회소에 도착한 남측 가족들. 상봉장으로 들어오는 사람들 중 한눈에 들어오는 얼굴이 있습니다.
아이고, 내 기억이 맞네. 춘자, 춘자. 엄마 우리 언니, 엄마 우리 언니.
육이오 전쟁에서 헤어진 부모님. 당시 어머니의 뱃속에 있었던 조정기 씨는 이번 상봉에서 처음으로 아버지를 만났습니다.
애틋한 사연을 안고 보지 못한 세월만 반백년이 지나 칠십여 년이 되어가는데 마주한 얼굴이 신기하게도 닮아 있습니다. 언제 태풍이 왔었냐는 듯 금강산의 하늘이 맑게 갰습니다. 이산 가족들이 오붓하게 보낼 수 있는 개별 상봉 시간이 주어집니다. 누이를 만난 황보원식 할아버지가 가져간 것은 어머니가 돌아가시기 전까지 간직한 누나의 자수 손수건. 자신이 돌아오길 기다리며 삼 대째 고향집을 지켜온 동생과 재수 씨에게 형은 술과 고마운 마음을 전합니다.
그 양반이 장남이고 내가 차남이거든. 그래, 내가 할 일을 어? 동생이 어머니 잘 모셔줘서 고맙다, 미안하다, 뭐 그런 얘기하고, 그 재수 씨 또 와서 시어머니 모시거라 아주 고생했는데 잘 모셔서 고맙다고.
어머니 아버지 추석에 산에 가라고 술 죽어서라도 <laughs> 만나자고 그래 편지해서 편지해가지고 하늘로 이렇게 던지면 날아올란지 모르냐 <laughs> 그렇게 만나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래 그렇게 하고 헤어졌죠.
어느덧 삼 일의 시간이 지나 기약 없는 이별의 시간이 다가옵니다. 잡은 이 손을 이제는 놓고 싶지 않지만
언니 아프면 안 돼. 어. 어. 어, 통일될 때까지 알차고 있다고?
지금 함께하고 있는 이 얼굴을 계속 보고 싶지만
어, 그래, 언니. 통일될.
서로의 모습을 머릿속에 가슴속에 남기는 것 외에는 별로 할 수 있는 일이 없습니다. 그러다 결국 두 동생은 언니의 품을 파고들며 참았던 울음을 터뜨리고 맙니다.
사랑하는 동생 종주야, 오빠 오세영, 너는 네 살, 나는 여덟 살. 우리는 그때 외갓집 마당가에 핀 살구나무 꽃그늘 아래서 헤어졌지. 이제 너는 일흔둘, 나는 일흔하고도 여섯. 이제 우리는 다시 헤어지지 말자. 그때 그날처럼 아직도 그 자리에 서 있을 외갓집 마당가 살구나무 꽃그늘 아래서 다시 만나자.
지금 또 헤어지지만 언젠가 꼭 다시 만나길 다짐하는 우리. 우리는 가족입니다.